팔 번 볼게. A, B, C, D, E, F를 일렬로 배우는데 A와 B는 이웃하다. 뭐 A와 B는 묶어. 이웃하라 그랬으니까 이웃하고 E와 F는 어, D와 E는 이웃하지 말래. 끝. 어, 이건 중합편이네. 이웃하면 묶고 누구누구? D, 어, D와 E는, D와 E는 이웃하면 안 되는데 그럼 뭐라? 방해자 우선이지. 방해자가 뭐가 돼? A, B 갖다 썼고요. A, B는 묶어서 갖다 썼고 방해자가 뭐가 돼? C하고 F가 방해자 우선이네. 그러면 E하고 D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네. 됐나? 다시 한번 A, B 이웃하니까 묶어라 그랬어. 저 삼 팩토리얼 방해자 우선. 얘는 한 명으로 보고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에 누구야? 쑥, 쑥. D가 올 수 있는 자리 네 군데 아무나 가도 되지. 그죠? E가 갈 수 있는 자리 세 군데 아무나 가면 되지, 여기. 둘, 셋, 넷. 그지? 거기에 대해서 곱하기 이 하지. 왜? A와 B가 바뀌면 두 배가 되니까. 다시 한번. A와 B가 이웃하고 D하고 E는 이웃하면 안 되는데 그럼 방해자 우선이잖아. 그럼 요 묶음하고 C하고 F가 방해자가 되는 거죠. 요 사이는 누가 들어갈 수 없잖아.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이거 네 군데. 얘는 뭐라고요? 얘네 세 명의 방해자가 자리 바꿈하는 거. 각각에 대하여 여기 네 군데, 세 군데 아무나 갈 수 있고 이 두 개는 뭐라고? A, B가 교대로 되는 거. 이해감? 그래서 답이 백사십사 가지 이렇게 나오네. 괜찮?